안녕하세요. 휴스턴 소요교회 목녀 홍성아입니다. 연말이라서 모두들 바쁘게 보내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연말 연시를 맞이하여서 선물용으로 좋은 딸기 부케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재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 재료로 딸기가 있고요. 그리고 딸기 위에 장식을 할 초콜릿이 있어요. 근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 초콜릿과는 조금 다른 candy melt라고 쓰여 있는 거를 구입하시는 것이 좋아요. 왜냐하면은 이것은 쉽게 굳고 쉽게 녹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장식하실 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별로 세 가지를 준비해 봤고요. 그 다음에 딸기 부케를 꽂을 스티로폼 볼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 볼을 얹을 유리컵, 그리고 딸기를 꽂을 이쑤시개, 딸기에 장식할 색색까지 sprinkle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초콜릿을 담아서 녹일 지퍼백 작은 사이즈, 요런 사이즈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쁜 딸기 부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말씀드린 이 하얀색의 스타이로폼 볼을 사셔야 되는데, 이거는 조앤이나 마이클스 같은 craft store에 가시면 쉽게 구입하실 수 있어요. 이 초콜릿도 거기 가시면 같은 가게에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녹색이 있고 흰색이 있는데, 녹색은 보통 젖은 꽃을 꼽는 용도로 사용하는 거라서 가루가 많이 날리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꼭 흰색을 구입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이렇게 구입한 볼 비닐을 뜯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쑤시개로 이렇게 딸기를 꽂을 때 여기서 막 그 가루 같은 게 떨어져서 먹는 음식에 붙을 수 있으니까 비닐을 떼지 마시고, 또 혹시 모르니까 랩으로 한번 잘 싸주세요. 랩으로 이렇게 싸주시면 이 유리컵에 올려 놓으셨을 때 잘 고정이 되는 효과도 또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랩으로 잘 싸셔서 이왕이면 상표가 안 보이도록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자, 그래서 컵이랑 볼은 준비가 다 됐고요. 이제 딸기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기는 잘 씻으셔서 물기가 없이 준비해 주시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이 초콜릿을 이렇게 묻히고 나서 물기가 있으면 초콜릿이 떨어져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물기가 없도록 페이퍼 타월로 한 개 한 개 잘 닦으셔서 준비를 해주시고, 각각의 딸기에 이쑤시개를 하나씩 꽂아주시는데, 이쑤시개를 보시면 뭉툭한 부분이 있고 뾰족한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뭉툭한 부분을 딸기에 꽂아주세요. 왜냐하면은 딸기에는 뭉툭한 부분도 잘 들어가지만 이 스타이로폼에는 뭉툭한 부분이 잘 안 꽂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딸기를 준비해 주시면, 이쑤시개를 꽂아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딸기 뒷부분에 뭉툭한 이쑤시개 부분을 꽂아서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네, 이렇게 이쑤시개를 딸기에 꽂아서 다 준비를 해주시고 나서요. 이제 초콜릿으로 장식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 캔디 멜트라고 하는 이 초콜릿의 특징이 뭐냐면 너무 쉽게 녹고 쉽게 굳어요. 그러니까 한꺼번에 많은 양을 녹여서 사용하시면 한 딸기 3개 장식하시고 나면 초콜릿이 다 굳어버려서 사용을 못 하시게 되니까 한 10개 정도를 이렇게 작은 지플락에 넣으셔서요. 전자레인지에서 딱 1분만 돌려주세요. 네, 지금 초콜릿을 전자레인지에 녹였는데 전자레인지마다 다 강도가 다르기 때문에 집에 있는 전자레인지를 사용해 보시고 45초에서 1분 정도 녹여주시면 돼요. 그런데 주의하실 점은 눈으로 보셔서 안 녹은 것 같아서 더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돌리시면은 이게 타요. 그러니까 눈으로 봤을 때 조금 덜 익은 것 같아도 꺼내셔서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시면 잘 녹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과하게 녹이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 이제 초콜릿이 녹았으면은 끝부분을 가위로 살짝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 초콜릿을 잘 나오도록 쭉 짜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이쑤시개를 꽂아놓은 딸기에 장식을 해주시는데요. 동그라미 하셔도 되고 별표 <laughs> 하셔도 되고 땡땡이 하셔도 되고 좋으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땡땡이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장식하셔서 꽃꽂이 하시듯이 제일 가운데서부터 꽂아주시면 돼요. 또 하나 해볼게요. 이번에는 이런 장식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들과 같이 만드셔도 아주 즐겁게 만들어 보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세 가지 초콜릿을 준비해 봤는데 초콜릿 색깔, 그리고 흰 색깔, 그다음 분홍 색깔 이렇게 장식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되어 가는데요. 이렇게 초콜릿으로 원하는 모양으로 예쁘게 장식을 하시고요. 그리고 집에 갖고 계신 sprinkle 같은 거를 이렇게 뿌려주셔요. 그래서 예쁘게 뿌리셔서 그릇 위에서 뿌려주시면 요 밑으로 떨어지는 건 다시 이용하실 수 있으시니까 이렇게 해서 예쁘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 완성이 됐는데 어때요? 예쁘신가요? <laughs> 선물용으로도 좋지만 또 크리스마스나 그럴 때 centerpiece용으로 사용하셔도 너무 좋고요. 모든 분들이 다 좋아하고 예쁘게 보실 수 있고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딸기 부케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